안녕하세요. 좋은 차의 박성열입니다. 어, 제가 오늘도 가져나온 차량은 이 뒤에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지난번에 제가 팔만 킬로미터에 십팔 년형으로 나온 모델을 올렸는데 뭐 삼십 분 만에 판매가 <laughs> 완료됐어요. 그래서 뭐 또 다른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어, 이 차량도 역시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서, 어, 상품화 과정을 거치고 가지고 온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그 전 차량과 다르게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인데, 그 전 차량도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었지만 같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지만 이 차량은, 어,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뒷좌석 듀얼 모니터 이렇게 추가해서, 어, 흡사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과 비슷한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좋은 차량이고요. 그래서 한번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EQ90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어, 무사고 차량에 팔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십팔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어, 그럼 한번 차 알아보러 가시죠. 네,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깨끗해요. 네, 앞을 봐도 뒤를 봐도 깨끗하지만 지금은 앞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그 밑에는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여기 있고요. 그 밑에 차량 번호 있고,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휠은 까진 부분이 조금씩 있어요. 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유월 달에 한해서 휠 복원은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깨끗한 차량 기왕이면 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서, 네, 삼 점 팔 H트랙 사륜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뒷좌석 이제 트렁크에 전동 트렁크 있고요. 안쪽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이쪽에서 보셔도 굉장히 깨끗하고, 네, 휠은 이런 부분이 까진 부분이 꽤 있어요. 근데 이큐구백은 까진 부분이 굉장히, 그러니까 휠 같은 경우가 차가 커서 그런지 많이들 이렇게 까진 부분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뭐 걱정하실 것 없이 깨끗하게 복원해서 드릴 테니까 아무 문제 없이 드리니까 천천히 보시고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마트 크루, 아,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밑에 ambient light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렉시콘 스피커 하고 시트에는 이제 네, 전동 시트 돼 있고요. 하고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시트 상태 같은 경우를 많이 보는 분들이 많으신데, 네, 굉장히 양호해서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하고 여기 walk-in 있고요. 여기 보시면 후측방 경고 있고 차선 이탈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 주유구 여는 버튼이고요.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있습니다. 들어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여기 블루투스 하고 smart cruise control, 반자, 반자율 주행이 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마트 버튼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쪽에 보시면 키로수 팔만 삼천사백팔십칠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비, 대화면 내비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 볼게요. 후방 카메라랑 around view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밑에 dual full auto 에어터, 에어컨과 공조 시스템 있고요. Auto hold drive mode 있고 전자 파킹 있습니다. 하고 여기 핸드폰 무선 충전되고요. 그 밑에 쪽에는 디아이에스 있고 열선 통풍 시트 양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열선 핸들, 뒷좌석 커튼 자리 잡혀 있습니다. 하고 위쪽 보시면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와 그 옆에는 블랙박스 이 채널짜리 장착해 놨습니다. 그리고 보조석에도 이제 메모리 시스템이 장착돼 있고요. 이쪽 보시면 디브이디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그게 이제 십팔 년형부터 나온 디브이디, 씨디 이제 넣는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한번 뒤쪽으로 넘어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죄송합니다. 에이치유디 <laughs> 맨날 까먹는 건데요. 찍다가 맨날 까먹고 넘어가더라고요. 제가 에이치유디 시스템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넘어가 볼게요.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니까 굉장히 조용한 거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를 넣었기 때문에 뒷좌석 양쪽 커튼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컴포트 시트가 추가 장착되면 십팔 년형부터는 뒷좌석 커튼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렉시콘 스피커 있고요. 어, 차량 시트는 굉장히 깨끗해요. 전부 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양쪽에 달려있고 밑에 전동 시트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하고 여기 보시면 프로토 에어컨이랑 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 다 있습니다. 요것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뒷좌석에 통풍 시트까지 같이 추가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고 여기 보시면 디아이에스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요.
뭐 흡사 진짜 프레스티지 등급을 찾으시는 분들도 이 차량을 같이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면 뭐 옵션이 뭐 빠진 게 거의 없다시피 하시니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랑 같이 뒤에 있는 차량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 상태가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고 또 시운전도 마친, 마친 상태라 굉장히 자부하고 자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어, 뒷좌석 듀얼 모니터를 추가 장착으로, 추가 장착을 하셔서, 어, 프레스티지 등급이랑 뭐 거의 흡사한 옵션을 가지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차량 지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EQ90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어, 뒷좌석 컴포트 시트 추가하셨고 듀얼 모니터 추가하셔서 오백만 원 정도의 옵션을 추가하셨고요. 어, 그리고 무사고 차량에 십팔 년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팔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 이 차량 지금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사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카톡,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고요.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